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어요? <laughs> 오랜만에 라이브 켜는 것 같아요. 그쵸? 다들 맛있게 점심 드셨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는 항상 똑같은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이를 보내고 집안일을 하고 아점을 먹고. 네. <laughs> 오늘은 조금 시간이 있어가지고 상황이 돼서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켰어요. 네. 4월에 라이브 방송, 첫 라이브 방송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요 며칠 계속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미세먼지도 없고 너무 좋다 했는데, 오늘 하늘을 보니까 미세먼지가 아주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또 기분이 살짝 다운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강원도 산불 보니까 진짜 너무 걱정되더라고요. 혹시나 인치님 분들 중에서 강원도 사시는 분들 없으신지 걱정이 되네요. 아유. 옛날에는 어렸을 때는 나라에 큰 사건이 터져도 그렇게 마음에 동요가 되지 않았는데, 저도 이제 아이를 키우고 좀 이렇게 늙어가다 보니 <laughs> 살짝 좀 이렇게 나라에 큰 사고가 나고 사건이 터지면 좀 약간 동요가 되더라고요. 네. 오늘 4월 5일 식목일입니다. 식목일인데 산에 나무가 다 타버렸네요. 아, 어떡해. 다들 4월 1일 살림 교체 잘 하셨나요? 저는 4월, 그러니까 매달 1일이 되면 약간 저만의 규칙, 저만의 약속처럼 살림을 조금 이렇게 바꾼답니다. 새로운 살림을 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피드에도 몇 번 올렸고 또 블로그나 유튜브에도 올렸는데 매월 1일이 되면 수세미를 교체하고 칫솔 모를 교체하고 그 다음에 또 뭘 하더라? 이불을 세탁하고 그 다음에 베갯잎을 세탁하고 그 다음에 소파 뒤를 밀어서 먼지를 닦고 이런 식? <laughs> 그리고 공기청정기 필터를 청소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네. 그러니까 매달 1일로 정해놓은 이유가 매달 1일이 조금 가장 잘 기억에 남더라고요. 아, 오늘 1일이지? 맞아, 오늘 1일이니까 살림을 교체하는 날이구나 라는 그런 약속을 저 나름 또 저 자신한테 정해가지고 한 것 같아요. 그렇게 해놓지 않으면 언제 내가 교체했는지 기억이 나지 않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정해서 날짜를 정해서 살림 교체의 날로 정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샤워 타올 관리는 어떻게 하시나요? 타올도 습한 화장실이라 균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샤워 타올은 그냥 이렇게 수건걸이에 집게를 걸어서 거기에 그냥 이렇게 달아서 관리하고 있어요. 물기를 꽉 짜서 이렇게 걸어 놓으면 조금 있다 보면은 금방 말라 있더라고요. 화장품 옷값 전혀 안 드시죠? 안 들 리가 없죠. <laughs> 왜냐하면 화장품도 발라야 하고 옷도 입어야 하고 신발도 신어야 되는 사람이니까 저도 안 들 리가 없는데 대신에 그 주기가 굉장히 길어요. <laughs> 그러니까 옷을 하나 사면은 한 1, 2년은 금방 1, 2년은 거뜬히 입고 또 제가 원하는 스타일에 또 제 몸에 편한 옷을 사면 좀 오래 입더라고요. 그런데 그냥 유행에 따라서 이렇게 제 체형에도 맞지 않고 제 스타일에도 맞지 않은 옷을 사면 금방 질리거나 아니면은 한 번도 손이 가지 않기 때문에 그런 옷들은 그냥 사놓고도 방치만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잠시만요. 그리고 신발 같은 경우에도 저는 이제 신발 욕심이나 옷 욕심이 그렇게 크게 없는 사람이라서 그냥 한 번 신발을 사면 한 4, 5년은 신는 것 같아요. 크게 문제 없으면. 그러니까 질린다거나 이런 개념이 없는지 저는 좀 옷이나 신발 같은 경우에는 좀 오래 입고 신는 것 같아요. 그리고 화장품 같은 경우에도 저도 피부가 좀 예민한 편이어서 화장품을 여러 군데 브랜드를 많이 사서 써봤는데 가장 저한테 잘 맞는 화장품 몇 개만 바르는 게 저는 저 피부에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영양크림, 수분크림, 비타민크림 이런 거 정말 많이 발라봤는데 그런 거 다 필요 없이 그냥 스킨하고 수분 세럼 정도만 바르면은 저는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계속 이제 저한테 맞는 화장품도 찾아가는 중이랍니다. 네.
운동화 빨래는 어떻게 하시나요? 네, 저는 운동화는 그냥 업체에 맡기고 있습니다. <laughs> 빠는 건 어떻게 하겠어요. 그런데 그 건조하는 그거에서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저는 크린토피아? 네, 이런 데 세탁소에 그냥 맡기고 있어요. 이제 아이들 신발 같은 거는 이제 작다 보니까 그런 것들은 제가 빨고 있고, 그냥 딱히 뭘로 그냥 빨래비누 같은 걸로 이렇게 막 슬슬 닦기도 하고, 특히 그 실내화 같은 경우에는 그냥 치약으로 이렇게 슬슬 닦으니까 잘 닦이더라고요. <laughs> 그쵸, 그쵸. 그러니까 저도 운동화 세탁은 그냥 좀 약간 가죽 그런 것도 있고 해서 그냥 세탁소에 맡기고 있습니다. 아, 마인드가 부러워요? 아유, 그렇지 않습니다. 저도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살아가는 게 얼마 안 됐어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저도 뭔가 그 소비하는 그 습관이 굉장히 문제가 많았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사치스러웠다거나 이런 건 아니었는데 그냥 갖고 싶은 물건이 생기면 그거를 어떻게 해서든 막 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돈이 막 이렇게 꽁돈이 생기면 그걸 가지고 그냥 무조건 사고 싶은 걸 막 샀던 것 같아요. 갖고 싶은 걸. 그런데 저를 위한 투자가 아니었고 뭔가 집안을 예쁘게 꾸미기 위해서 막 그런 물건들을 많이 샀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당시 때는 그런 물건들을 사서 집안을 이렇게 꾸미고, 막 사람들이 집이 너무 예뻐요. 그거 어디서 사셨어요? 막 이런 말을 들으면 괜히 막 뿌듯한 거예요. 내가 정말 이렇게 이 물건을 사서 예쁘게 꾸미고 사는 게 막 보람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계속 그렇게 돈이 생기면 그쪽으로 돈을 쓰고 또 집안을 꾸미고 그러다 보니까 집은 계속 막 답답해지고, 많은 짐을 가지고 있으니까 답답해지고 통장에는 돈이 한 푼도 모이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어느 순간 내가 바라는 집이 이런 모습이었나? 내가 바라는 삶이 이런 삶이었나? 그런 약간 회의감이 들 때쯤에 그냥 우연하게 미니멀 라이프를 알게 됐죠, 제가. 그래서 어떻게 보면 미니멀 라이프가 좀 저한테는 터닝 포인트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미니멀 라이프의 책을 좀 찾아보고 이런 영상 같은 것도 찾아보고 또 이런 미니멀 라이프 카페에 가입을 해서 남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에 대한 그런 실천 방법도 좀 알게 되고, 그래서 그거를 그냥 마음속으로만 아, 언젠간 해야지, 언젠간 해야지 라고 생각을 했던 게 한 1년 정도 걸렸던 것 같고요. 해야지, 해야지, 실천해야지, 해야지, 노력해야지, 해야지 하다가 그걸 이제 정말 실천으로 옮기기에는 한 2시간? 아, 2시간이래. 2년에서 3년 정도 계속 이렇게 꾸준하게 실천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실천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물건을 비워 나가면서 불필요한 물건이 정말 많았구나. 내가 집안을 꾸미기 위해서 들였던 모든 물건과 그런 가구들이 나한테는 정말 불필요한 것들이었구나 라는 생각을 이제 그때 딱 마음을 먹은 거죠. 그때 정말 머리가 땡 하고 맞은 것 같아요. 아, 내가 이렇게 좋아하는 것도 아니었는데 남이 우리 집을 봤을 때 진짜 너무 집이 예뻐요 라는 막 그런 말을 듣고 싶어서 많은 짐을 들였는데 그걸 드리고서 제가 만족하는 게 굉장히 짧아가지고 아, 비우는 삶을 택하자 <laughs> 라는 생각을 해서 이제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솔직히 저도 예쁜 집에서 정말 예쁘게 살고 싶긴 해요. 그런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들여야 하는 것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우선은 돈도 정말 많이 필요하고요. 시간도 많이 필요해요. 그리고 에너지도 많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감정도 되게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걸 사기 위해서 돈이 정말 많이 들고요. 그 다음에 그거를 검색하기 위해서 시간이 많이 걸리고요. 그 다음에 그거를 들이고 나서 그 물건들을 관리하기 위해서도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저한테 이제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은 소품의 욕심은 생기기도 하지만 결제 버튼까지는 안 갑니다. <laughs> 왜냐면 저는 그것들을 드리고 싶은 마음만 클 뿐 경제적인 능력도 없고요, 저는. 그리고 그걸 드리고서 관리할 수 있는 그 에너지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물욕을 그렇게 참고 있습니다. 네. 제가 지금 댓글을 못 읽고 있어가지고 그럼 기존에 사신 건 다 어떻게 처리하셨나요?
우선 소품이나 뭐 이런 제가 가지고 있었던 자질구리한 뭐 그런 인테리어 소품 같은 경우에는 저희 동생이 순천에서 그 나지금 순천이라고 마카롱 가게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마카롱 가게를 운영하면서 어찌됐든 가게에는 좀 이렇게 꾸미는데 좀 집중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 동생한테 인테리어 소품을 좀 드림을 했습니다. 드림을 하고, 그리고 이렇게 가구 같은 거 있잖아요. 특히 저희 집에서 비워졌던 가구가 거실장하고 아이들 서랍장 2개, 그 다음에 책장 하나가 비워졌는데, 협탁 이렇게 비워졌는데, 그런 것들은 상태가 양호한 것들은 그냥 제 지인들에게도 나눔을 했고요. 상태가 양호하지 않은 것들 정말 이거는 정말 더 이상 쓸 수 없는 물건이다. 남에게 팔기도 좀 뭐하고 드림하기도 뭐한 그런 가구들은 그냥 그 스티커 붙여가지고 이렇게 내놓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진짜 보면은 살 때도 돈이 드는데 버릴 때도 돈이 드는 거예요. <laughs> 물건이라는 게. 그러니까 물건을 드리기 전에 정말 많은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진짜 우리 집에 필요한가? 나에게 정말 필요한 물건인가? 아니면은 이걸 내가 진짜 갖고 싶은 물건인가? 아니면 내가 이걸 자랑하고 싶은 물건인가? <laughs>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하셔서, 아, 정말 이게 필요한 물건이다 싶으면 그때는 고민도 안 돼요. 진짜. 정말 이건 너무 우리 집에 명백히 필요한 물건들은 정말 고민도 없이 바로 사지게 되는데 뭔가 고민을 하게 돼요. 아, 이게 필요한가? 아, 필요할까? 아, 이거 그냥 내가 사고 싶은 건가? 아, 별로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하면은 필요가 없는 물건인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그거를 자신이 아는 거예요. 자신의 그 절제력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물건 앞에서. 물론 사람의 본능이 어떤 물건 앞에서 절제력을 잃게 되는 게 쉽지만, 어떻게 보면은 그 절제력도 조금은 가지면서 살아야 되는 게 맞지 않나 <laughs> 싶습니다. 네. 그쵸. 정말 다 돈이에요. 그리고 저도 물론 SNS 활동을 하는 사람이지만, SNS 활동을 안 하는 사람들이 더 현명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SNS는 이렇게 보여지는 그런 세상이기 때문에 정말 우리 집이 되게 만족을 해요. 살아가는데 만족을 하는데, 다른 집을 딱 들여다봐요. SNS에 있는 세상 속에 살고 있는 그 타인의 삶을 이렇게 들여다봅니다. 그러면 정말 예쁜 집이에요. 너무 예쁜 집. 누가 봐도 와 진짜 저기는 저기서 하루라도 살고 싶다. 와 진짜 장난 아니다. <laughs> 와 진짜 저런 가구와 저런 소품과 저런 인테리어를 가진 집에서 하루라도 살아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쵸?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것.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저도 SNS 활동을 하기 때문에 저도 정말 깔끔할 때 사진을 찍고 정말 기분 좋을 때 뭔가 기억하고 싶은 순간이 생길 때 이렇게 집안 사진을 찍거나 아이들의 사진을 찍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을 혼낼 때는 그런 사진을 남기지도 않아요. 그런 글도 남기지도 않고요. 그런데 뭔가 내가 아이에게 뭔가 해줬을 때, 정말 내가 만족할 만큼의 무언가를 아이들에게 해줬을 때, 그때는 이제 사진을 찍어서 이제 올립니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정말 정말 완벽한 엄마시네요. <laughs> 이렇게 피드백을 듣기도 하고, 또 항상 깨끗한 집 사진만 올리기 때문에 어머 정말 정선님 댁은 정말 매일매일 깔끔하신 것 같아요. 어쩜 그러신가요? <laughs> 막 이런 말을 막 듣잖아요. 그러면 괜히 그런 말 한번 들어보고 싶어가지고 사진을 올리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SNS 세상 속에 그 타인의 삶을 부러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들도 그들 나름대로 고충이 많고 또 그 상품들을 사서 드리고 그걸 꾸미는 동안 얼마나 많은 시간을 쏟고 있겠습니까? <laughs> 그러니까 정말 저희 집도 그렇겠고 다른 집도 그렇겠고 다 사는 건 다 똑같아요. <laughs> 그렇게 생각하려고 합니다. 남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너무 너무 부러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분명히 내 삶도 남이 나를 부러워하는 것들이 있고 또 남이 우리 집을 보면서 그 남이 우리 집을 부러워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 부러워한다 그런 것들에 너무 마음을 쓰시거나 하시면 인생이 너무나 고달파지니까 너무 자괴감을 갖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나는 SNS를 활동하면서 정말 자괴감이 들거나 그 물욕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 하시면 정말 SNS 활동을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만약에 저도 SNS 활동을 통해서 그 미니멀 라이프를 알게 되었고, 또 이렇게 SNS 활동을 통해서 제가 그렇게 미니멀 라이프를 실천하면 하는 기록들을 남기면서 이렇게 많은 분들과 소통을 하고 또 많은 분들께 이렇게 미니멀 라이프의 긍정적인 영향을 이렇게 알려드릴 수 있다는 그거에 굉장히 <laughs> 뿌듯함을 많이 느끼고 있거든요. 그래서 가끔씩 저도 좀 진짜 엊그제 정말 알지 못하는 막 그런 분들, 막 그런 나라에서 저한테 진짜 한 200명 가까이 갑자기 팔로우가 계속 되는 거예요. 갑자기 진짜. 그래서 들어가 봤더니 약간 영어도 아니고 일본어도 아니고 중국어도 아니고 정말 알 수 없는 그런 단어를 쓰는 그 나라인 사람들이 한 200명 가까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무서운 거예요. 너무 무섭고, 내가 SNS 활동을 하는 게, 참 이게 좀 무섭기도 하고 좀 약간 고민도 되고 해서, 좀 그냥 SNS 활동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했는데, 저는 좀 SNS 솔직히 말해서 저도 중독자입니다. 중독자. <laughs> SNS 활동을 하면서 이렇게 마음을 좀 다잡는, 그리고 생각 정리 같은 것도 조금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글을 쓰고 사진을 올리면서 아니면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면서 저에 대한 생각을 이렇게 적으면서 뭔가 생각 정리도 되고, 저한테는 SNS가 조금 긍정적인 영향도 좀 있는 것 같아서 아직까지는 못 끊겠습니다. <laughs> 어쩌됐든 SNS에 사진 하나 더 올리기 위해서 집도 좀 치우고 좀 이렇게 게을렀던 제가 좀 부지런하게 되는 그런 것들도 좀 생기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내가 SNS 활동을 하면서 부정적인 영향이 너무 많다면 과감히 SNS 활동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커피를 마시고 있습니다. 커피를 마시고, 그리고 오늘도 딸기를 먹고 마카롱도 먹고 있어요. <laughs> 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이야기해 주시면 제가 답변하는 시간이 이 바로 라이브 방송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편하게 질문해 주세요. 그러면 제가 답변하겠습니다. 지금 저희 집은 지금 이 상태예요. 이 상태. 제가 지금 손 삼각대에 살짝 좀 고정을 시킬게요.